왕실 사람인 수양대군이 말단 궁지기에 불과한 한명회를 만나고 싶어 했을까요?
그러니까요.
그 이유는 바로 수양대군이 위기에 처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위기?
세종의 둘째 아들이자 당시 왕이었던 단종의 삼촌이었습니다.
와, 둘째.
음, 단종.
맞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 단종을 둘러싸고 있었던 인물들이 수양대군을 정치적으로 제거하려고 했습니다.
뭐지?
왜냐하면 실제로 수양대군은요, 타고난 자질이 영특해서 학문에도 뛰어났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욕망과 정치적 야심이 큰 인물로 알려져 있었던 것이죠.
욕망이.
기부를 모함하는 것도 그렇고.
전하께서 너무 격의 없이 대해주셔서 그럴 것이옵니다.
남의 약점인 목을 잡아뜯고 절대로 놔주지 않는 잔인무도한 일이 역적의 상이다.
수양대군을 제거하려고 했던 그 중심에 있었던 인물, 그 중심에 누가 있었는지 아십니까?
아.
바로 좌의정 김종서라는 인물입니다. 김종서. 김종서는요, 이 태종부터 세종, 문종, 그리고 단종까지 무려 네 명의 임금을 섬겼던 인물입니다.
와.
뭐 조정 대신들 사이에서 명망이 워낙 높았던 그런 인물이죠.
원로 원로.
단종이 열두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왕에 오르면서 김종서는요, 이 어린 왕을 둘러싸고 막강한 권력을 휘두르게 됩니다.
오.
하루빨리 그 세력들을 꺾으셔야 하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정치에서 누군가를 관직에 임명하는 인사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
네.
네, 누군가를 임명하는 일은 당연히 왕이 중심이 돼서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음.
그런데 단종은요, 자기 뜻대로 낙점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이고.
이미 한 사람의 이름 밑에 노란색 딱지가 붙여져 올라오기 때문이죠.
아, 이미.
김종서 좌상을 잘 아시오?
제가 존경에 마지 않는 어른이십니다.
김종서 대감이 황색 표식을 붙이기만 하면 무조건 등용을 시킨다고 해서 황표정사라 비웃고들 있소.
어린 왕을 둘러싸고 벌어진 김종서를 필두로 한 대신들과 수양대군의 대립.
음.
그런데 이때 김종서가 수양대군의 동생인 안평대군과 손을 잡아요.
아.
손을 잡아요.
근데 이게 수양대군의 동생이면은 수양대군과 같은 편에 서야 맞을 것
음흠.
그죠.
같은데
그렇죠.
예.
왜 김종서와 손을 잡게 된 거죠?
수양대군의 동생 안평대군? 그럼 그 대군들은 친해져야 되는데
맞아요.
음.
안평대군이 김종서와 손을 잡았다?
네.
이해가 좀 안 되시죠?
예, 너무 안 돼. 예.
왜냐하면 수양대군과 한 살 차이 동생이었던 이 안평대군은요, 수양대군과는 좀 달랐습니다. 안평대군은 이 조정 대신들과도 아주 두루두루두루 친하게 지냅니다. 그리고 이 안평대군이 단종을 보호하겠다는 이유로 자신의 세력을 가지고 김종서와 연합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안평대군은 나름대로의 생각이 있었던 거예요.
네네.
본인도. 어.
네. 자, 이 수양대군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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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가 완전히 권력에서 밀려날 수도 있겠다라고 판단을 하겠죠.
그렇죠.
자신의 권력을 되찾을 확실한 계획이 필요했던 겁니다.
네.
그러면서 은밀히 자신의 계획을 실현해 줄 책사, 책사를 찾게 된 거예요. 자기 참모, 브레인 필요했던 것이죠.
예.
아.
이 수양대군이 왕실의 후손으로서 나라를 위해 도적 무리를 토벌하는 건 명분이 바른 일이니 거사를 일으킨다면 절대 성공하지 못할 리가 없다. 무조건 성공한다! 라고 말하는 거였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사실 한명회의 입장에서 봤을 때 수양대군 앞에서 거사를 논하는 거, 이건 굉장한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만약 수양대군이 한명회의 말을 받아들이지 않을 경우 잘못하면 역모의 죄로 잡혀갈 수도 있습니다.
아, 그쵸.
하지만 한명회는요, 자신에게 찾아온 그 절대절명의 기회를 잡기 위해 정말 소신껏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다 했던 거죠. 이렇게 조마조마하면서 수양대군의 입만 바라보고 있었던 한명회. 이 한명회에게 수양대군은 이렇게 말합니다. 경은 더 많은 말을 하지 말라. 내가 마음을 정하였다.
어.
정했다, 마음을.
그렇죠. 수양대군도 자기 마음을 정하지 못하고 있던 차에 한명회의 이 말 한마디로 거사를 일으킬 결심을 하게 된 겁니다. 자, 의기투합했으니까 그 다음엔 실천에 옮겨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들의 목표는요, 바로 수양대군을 견제하는 김종서 세력을 처단하는 것. 자, 그리고 한명회가 내민 첫 번째 전략 뭐였을지 그 답을 한번 보겠습니다. 세상에 변동이 있으면 문인으로서 대우를 받으면 쓸모가 없으니 나으리는 모름지기 무사와 결탁하여 두소서.
와.
이게 무슨 말일까요?
글, 글 공부하는 사람보다 이렇게 무사들과 더 가까이 지내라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난세에는 우리 저 뭔가 죽긴 우리 예원 씨와 친하게 지내는 것보다는 이쪽 동현 씨와 더 같이 지내는 게
전쟁이 나면
아, 저 저도 그렇게 생각.
<laughs> 좋다. <laughs>
전쟁이 나면
아, 수양대군 역시 훗날 거사를 도모하려면 군사들이 필요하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김종서 세력이 압박하는 상황 속에서 대놓고 병사를 모은다? 자칫하면 어떻게 될까요?
역모 꾸민다.
네, 소문나 소문나.
그렇죠. 이거는 이 고민에 빠진 수양대군 앞에 한명회는 무사들을 모을 방법이 있습니다 하면서 그 방법을 제시합니다.
와.
야, 대,
여기서 조선에는요, 이 병사들의 그 무예 연습을 관장하는 훈련관이라는 기관이 있었습니다. 한명회는 수양대군에게 활쏘기 연습이라는 명분을 대고 그곳에 나가십시오. 그 대신 훈련이 끝난 뒤 무사들에게 술과 안주를 먹이면서 그들과 친분을 형성하십시오.
와. 확실한 방법이네요.
어 대단하다.
그러니까요. 한명회는요, 거사를 성공시키려면 가장 먼저 무엇이 필요한지 그 우선순위를 잘 알고 있었던 겁니다. 이 때문에 수양대군은요, 한명회의 말을 따라서요, 무사들을 두루두루 사귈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한명회는요, 여기서 그치지 않고요, 이번 거사에 도움이 되는 인물이 있다면서 한 사람을 추천합니다. 아, 바로 홍달손이라는 인물인데요. 한양도성의 야간 순찰을 담당하는 관직을 맡고 있었습니다.
즉, 한양 도성문을 여닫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인물.
음.
그 수, 한 명의 수가 보이지 않습니까 지금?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거사 과정에서 도성 출입을 통제함으로써 혹시라도 있을 수 있는 상대편의 움직임을 차단하려고 했던 겁니다.
어.
그리고 시간은 흘러 마침내 수양대군은 드디어 거사를 치르기 위해 길을 나섭니다.
아.
그런데 이날은요, 홍달손이 도성 순찰을 감독하는 날이었습니다. 이때 그 수양대군이 가는 곳 어디였을까요?
좀
김종서 있는 곳.
아 그래요? 아 김종서를 먼저 이렇게 했구나.
그래야지 밑에 사람들을.
아 아 하니까.
그렇죠. 바로 이번 거사의 최대 목표, 김종서의 집이었습니다. 천사백오십삼 년 시월 십일, 운명의 그날, 한밤중에 만난 수양대군과 김종서. 이때 앙숙인 그들 사이에는요, 팽팽한 긴장감이 흐릅니다.
와.
그때 김종서가 먼저 어색한 침묵을 깨고 수양대군에게 방으로 드시지요.
어. 와.
자, 근데 이때 수양대군은요, 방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뜻밖의 부탁을 합니다. 김종서에게 이 편지를 좀 읽어주시지요. 편지를 건네면서 편지를 읽어달라고 합니다.
편지를요?
네. 갑자기 편지?
편지.
김종서는 굉장히 의아하게 생각했지만 일단 편지를 읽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순간 갑자기 팍! 하는 소리와 함께 김종서가 쓰러집니다. 수양대군의 신호를 받은 시종이 김종서에게 철퇴를 내려친 겁니다.
와. 이야.
결국 이 일로 수양대군의 거사는 시작된 겁니다. 자, 그 후 수양대군은요, 다음 작전에 돌입합니다. 자, 김종서를 지금 쓰러뜨렸고요. 다음 누굴 찾아갔을까요? 다음.
다음에는 단, 단종?
단종으로 바로?
그렇죠. 바로 자기의 조카이자 왕인 단종이었습니다.
어우, 어리 어린데.
와, 그, 그 어린애를 어떻게, 어떻게 하지?
네.
자, 한밤중 갑자기 자신을 찾아온 삼촌. 수양대군은요, 떨고 있는 단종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전하, 제가 지금 김종서를 처단하고 오는 길입니다. 갑자기 자신이 가장 믿고 따르는 측근 세력인 김종서를 처단했다? 수양대군은 당황해하는 단종에게 자신이 왜 김종서를 공격했는지 그 이유를 말합니다. 김종서와 안평대군이 작당해서 전하를 죽이려는 역모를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아, 그래, 아.
이 말을 들은 당시 열세 살의 단종은 수양대군의 말을 듣고 이렇게 말합니다. 삼촌, 살려주세요.
오.
왕인데.
그렇죠. 어리고 힘없는 단종이 수양대군에게 할 수 있는 일은 없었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이 김종서를 처리한 수양대군이 단종을 만나고 있을 때, 이때 수양대군의 칙사 한명회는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한명회는요, 바로 궁궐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대신들이 한 명씩 한 명씩 도착하기 시작합니다. 수양대군과 한명회는요, 거짓 왕명으로 신하들을 속이고 고위 관료들을 궁궐로 불러들인 겁니다.
와. 와, 왕이 오래.
갑자기 왕명이라는 소리에 한밤중 입궁한 조정대신들. 그런데 또 갑자기 자신과 함께 온 하인들은 궁궐에 못 들어온답니다.
어.
이상했지만 어쨌든 신하들은 모두 그 명을 따르게 됩니다. 하인을 냅두고 이제 혼자 들어가게 된 것이죠. 그런데 그때 충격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쿵! 쿵! 하는 이 둔탁한 소리와 함께 귀가 찢어질 것 같은 날카로운 비명이 들립니다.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아.
아까 그거.
영상에서 봤던 그 장면, 한명회가 살생부를 가지고 대신들을 한 명씩 죽여나간 겁니다. 거사를 위해 아주 아주 심혈을 기울여 준비한 핵심 전략. 한명회의 전략은 이랬습니다. 일단 첫 번째 문에 들어오면 하인들의 저항이 있을 수 있으니 하인들을 모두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조정 대신 혼자 문을 통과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에 들어오면 이름과 얼굴을 확인합니다. 당시 죽여야 할 사람들은 김종서와 안평대군의 편에 선 사람들. 죽여야 할 사람이라면 가차없이 죽여라. 한명회는요, 이 거사 직전에 최소한의 적은 숫자로 대신들을 은밀하면서도 빠르게 제거할 방법을 생각해냈던 겁니다. 그런데 이 한명회의 이 집요한 계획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살명부에 올랐지만 사정이 있어서 궁에 오지 못한 사람들 있을 수 있잖아요. 예. 한명회는요, 그들이 있는 곳으로 군사들을 보내서 찾아가 죽입니다.
찾아갔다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살생부는 단순히 제거하려고 하는 그 사람의 명부가 아니고 사전에 그들의 제거 방법까지 완벽하게 계획된 시나리오였던 겁니다. 뭐 그 수를 정확히 헤아릴 수는 없지만 기록에는 이날 죽은 이가 수십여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아, 수십여 명.
불과 일 년 전까지만 해도 경덕궁 궁직에 불과했던 한 명의, 이 한 명의 이 생살부, 이 손에 조정 고위 대신들이 목숨을 잃어갔던 겁니다.
음. 계유정.
이게 그 유명한 계유정난.
아.
정난은요, 진정시킬 정, 그리고 어려운 난을 써서 어려운 상황을 진정시켰다, 편안하게 만들었다라는 뜻이죠. 한마디로 김종서와 안평대군 세력이 단종을 없애려 한 난을 수양대군이 진압했다는 의미입니다. 궁직이었던 한명회가 공신, 그것도 엄청난 특권을 받은 일 등 공신에 책봉된 겁니다. 훗날 수양대군은 계유정난을 뭐라고 설명하는지 아세요?
어, 설명도 해요.
네, 계유정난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정난의 일은 한명회가 했고 나는 한 일이 없다.
아, 공을 세웠다라고 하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한명회가 이 계유정난을 성공시킨 사실상 정변의 설계자였고 그걸 수양대군이 인정한 겁니다. 사실 한명회 입장에선 이게 책상으로 들을 수 있는 정말 최고의 극찬이에요, 극찬.
그쵸.
그리고 계유정난이 일어나고 이 년 후 수양대군은 단종에게 왕위를 넘겨받고 드디어 왕이 됩니다. 조선 제칠 대 왕 세조의 탄생이었습니다. 그렇게 한명회는 결국 조선의 새로운 왕을 만든 킹메이커가 된 겁니다.